2021년 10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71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6장 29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생명 존중 사상의 기원, 이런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인류가 가진 사상 가운데 가장 고귀한 사상은 생명 존중 사상입니다. 생명 존중 사상의 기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사람의 생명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하와 바꿀 수 없는 게 사람의 목숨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총은 생명의 존귀함을 알지 못하고 낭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 옛날에 의복은 정말 귀했습니다. 좋은 옷은 존귀한 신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솔로몬 왕이 입은 옷의 가치는 대단했을 것입니다. 화폐 가치로 따지자면 들판에 핀 모든 꽃을 팔아도 솔로몬 왕의 옷을 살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생명의 가치로 따지자면 솔로몬의 옷은 죽은 것이고 들의 꽃 한 송이는 살아 있습니다. 솔로몬의 모든 옷으로도 살아있는 꽃 한 송이를 만들 수 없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세계관과 가치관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세계관, 진실관, 가치관에 입각하여 행동하겠다는 결단이고 또 실천이며 그 위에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죽은 후의 일은 죽은 후에 하나님께 의탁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죽은 후의 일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이 땅에서 호흡하는 동안은 예수님의 세계관, 진실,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화폐 가치로는 넓은 들판의 꽃값이 솔로몬의 옷보다 작겠지만 생명의 가치로는 살아있는 꽃 한 포기의 가치는 솔로몬의 옷과는 비교 불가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가치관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며 나 자신을 바라보며 또 진실이 무엇인지 예수님처럼 분별하며 예수님의 가치관을 따라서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 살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을 주셔서 이 땅에서 거짓에게, 마귀의 거짓에게 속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